아, 안녕하세요. 이렇게 얼굴을 보면서 동영상을 찍는 건 정말 오랜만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런데 미국의 이 폭동 사태가 생각보다 심각한 상황이어가지고 그냥 이렇게 알려드리면서, 그리고 이것이 도대체 배후가 누구인가 그런 것들을 보고, 그리고 이때는 정말 그리스도인들이 다 합쳐서 기도해야 할 때라고 생각이 들기 때문에 이렇게 얼굴을 놓고 찍을까 생각이 들게 되어서 이렇게 얼굴을 보이면서 찍습니다. 먼저 사건 발달이 어떻게 되었었냐 하면은요, 미네소타에 있는 미네폴리스라는 도시가 있습니다. 근데 그 도시에서 백인 경찰 네 명이 이제 흑인 한 분을 잡으셨는데 그 혐의가 무엇이었냐면은 위조 지폐를 사용했어요. 이십, 이십 달러를 위조 지폐를 사용한 혐의를 받고 있었었고, 그래서 이제 백인 경찰 네 명이 출동을 해서 그 사람을 잡았는데, 그리고 진압 과정 중에서 한 명이 그 사람을 체포를 하고 목 눌려서, 목을 눌러서 이제 질식사하는 거는 여러분들도 다 한국 뉴스를 보았으면은 알 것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사람들이 이제 시위를 하기 시작을 했는데요. 근데 미네소타에 있었던 미네소타 시장의 말을 들어보면은 미네소타에서 시위를 하기 시작했을 때는 굉장히 평화적으로 시작을 했었었대요. 그래서 평화적으로 사람들이 이렇게 시위를 하고 있었는데 갑자기 다른 주로부터 많은 사람들이 이제 유입이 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그 시위를 이용을 해가지고 상점들을 털고 그리고 상점들을 방화시켰습니다. 그런데 거기에 있어서 흑인만 폭동을 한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나라 사람들이 좀 착각을 하는 게 무엇이냐면은요, 동영상을 보면 알다시피 그러니까 인종에 상관없이 동, 동양인, 뭐 흑인, 백인 다 이제 매장에 들어가가지고 다 그런 것들을 불지르고 돌 던져가지고 유리창 깨가지고 들어가가지고 싹 다 턴 거예요. 보면은 이제 여기 아틀란타 같은 경우도 이게 저는 이렇게 많이 퍼질 거라고는 상상도 못 했었는데, 그게 이제 미네소타 주에서 그렇게 일어난 건데 이게 열 개 주 이상이 지금이 퍼졌었고, 이 아틀란타는 지금 통금령까지 내렸습니다. 그래서 저도 통금령 시간이 있길래 저도 토-, 그 핸드폰으로 통금한다는 소식을 듣고 깜짝 놀라가지고 여덟 시 반에 아틀란타에 있었다가 부랴부랴 이제 수완이로 오게 되었었어요. 왜냐면 여기 제가 머무는 공간이 수완이입니다. 근데 그 사람들이 이제 폭동을 하면서 외쳤던 것이 무엇이냐면은요, 사회주의 정당의 해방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똑같이 중국도, 중국, 한국을 움직이는 것이 지금 중국이지 않습니까? 선거 조작하고 이 좌파들이, 급진 좌파가 미국에도 있거든요. 그래서 이 deep state라고 해가지고 이 일루미나티 프리메이슨 세력들이, 뭐 프리메이슨 일루미나티 세력들은 우파나 좌파나 다 상관이 없지만은 이 세력들이 보통 이제 공산당이 쓰는 수법들을 잘 이용을 해요. 왜냐면은 이 사탄들이 하는 짓이 무엇이냐면은 멸망하고 도둑질하고 빼앗는 것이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제 선동을 일으키는 거죠. 그래서 한두 명씩 그렇게 어, 그런 불법적인 것들을 행하게 되면은 다수의 사람들은요, 그것이 무엇인지 모른 채 그것을 따라가게 됩니다. 그래서 지금 이 흑인으로 말미암아 흑인의 사망으로 인해서 정말 그 분노가 미국에 전체 다 퍼지고 있었고, 그 분노를 지금 사탄이 이용하고 있는 것이죠. 그 미국 같은 경우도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노예 제도로 흑인들이 이 땅에 와가지고 정말 억눌린 세월들, 그리고 지금까지 받아왔던 그 억압들이 다 터진 것이고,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이제 다른 사람들이 그것들 또 이용해가지고 상점들 털고 불지르고 그러는 것입니다. 물론 그 방화하는 것을 보면은 여러분들은 어떨진 모르겠지만 저 같은 경우는 참 마음이 아팠었어요. 왜냐면은 그 사람들은 그게 이제 죄인지도 모르고 행하는 것이 아닙니까? 그냥 안 걸리면은 샤넬 백 얻는다, 구찌 백 얻는다, 그래가지고 루이비통 백 얻는다, 그래서 루이비통 뭐 그런 거 매장들 막 털고 그러고 있는데, 이런 것을 보면서 정말 안타까워가지고 아, 그냥 내가 앉아있어만 해서는 안 되겠다 그래가지고 어, 오늘은 이제 복음을 전하러 마트에 가가지고 어, 외쳤었어요. H마트, 둘루스, 한인마트에서도 외치고, 그리고 월마트에서 이제 사람들한테 repent, 음, Jesus, I mean, 어, 그 there is a judgment after death. 그러니까 어, 회개하라고, 죽은 후에는 심판이 있다고, 그러니까 하나님 앞에 돌아오라고 그렇게 외쳤었고, 그리고 또 잠언서 일 장하고 마태복음 이십사 장을 외쳤었습니다. 보게 되면은 마태복음 이십사 장에서 보면은 예수께서 감람산 위에 앉으셨을 때 제자들이 조용히 와서 이르되 우리에게 이르소서, 어느 때에 이런 일이 있었겠사오며 또 주의 임하심과 세상 끝에는 무슨 징조가 있으리이까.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사람의 미혹을 받지 않도록 주의하라. 많은 사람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나는 그리스도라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난리와 난리 소문을 듣겠으나 너희는 삼가 두려워하지 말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아직 끝은 아니니라. 민족이 민족을, 나라가 나라를 대적하여 일어나겠고 곳곳에 기근과 지진이 있으리니 이 모든 것은 재난의 시작이라. 그때 사람들이 너희를 환난에 넘겨주겠으며 너희를 죽이리니 너희가 내 이름 때문에 모든 민족에게 미움을 받으리라. 그때 많은 사람들이 실족하게 되어서 서로 잡아주고 서로 미워하겠으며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으며 불법이 성함으로 많은 사람들의 사랑이 식어지리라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새로 새 계명을 너희에게 가르쳐 준다고 했었을 때 그 계명이 무엇이었습니까? 서로 사랑하라라고 하지 않았습니까? 불법이 사랑하여 사랑이 식어진다라는 뜻은 이 말세가 되면 될수록 세상이 점점 점점 어두워지고 있어요. 그런 것들이 이제 영안이 열리게 되면은 보거든요.
근데 저도 이제 방학을 맞이해가지고 그런 것들 좀 그냥 이제 집에서 기도나 하고 그리고 성경이나 보면서 좀 하나님 앞에서 있는 가지는 시간이 많으면서 그러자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아, 이 코로나로 인해 가지고 교회들이 이렇게 문을 닫고, 그리고 이 코로나 같은 경우는 이제 누가복음 이십일 장에 보게 되면은요, 누가복음은 이제 전염병에 대해서도 얘기를 하고 있어요. 누가복음 이십일 장, 음, 그거를 이제 보게 되면 누가복음 이십일 장 십이 절 보게 되면, 아, 십일 절 보게 되면 곳곳에 큰 지진과 기근과 전염병이 있겠고 또 무서운 일과 하늘로부터 큰 징조들이 있으리라. 이런 것처럼 지금 이제 역병이 퍼지는 상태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런 것들이 이제 재난에 지금 막 환난이다 그런 건 아니에요. 환난은 이제 말했다시피 이천이십구 년에 시작이 됩니다. 근데 이, 이거는 이제 환난이 있기 전에 지금하고 환난하고 비교를 하면은요, 칠 년 환난 때는 이것보다 한 오십 배, 백 배 더 힘든 그런 상황을 맞이하게 됩니다. 근데 이런 상황들로 이제 계속 하나님께서, 어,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이 하나님은 정말 이 땅이 회복되고 회개 운동이 일어나가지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고 그리고 경제도 잘 돌아가고 그러므로 말미암아서 사람들한테 하나, 사람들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기를 원하는데 지금 이렇게 심판이 계속되고 있고 그리고 이렇게 곳곳에 사람들이 이렇게 날뛰는 이유는 광기에 사로잡혀가지고 폭동을 일으키고 그리고 전 세계적으로 사람들이 불만이 터져나오는 것들은요, 이게 배후에 마귀가 있어요. 마귀가 있고 일루미나티 세력과 그 프리메이슨 세력들이 있습니다. 이 미국 같은 경우도 급진 좌파들이 이제 대부분 많은 사람들이 이제 프리메이슨 거기에 가입이 되어 있고 그런 사람들이 이제 한두 명씩 폭동을 일으키면은 나머지 다수가 그냥 그 영에 휩싸여 가지고 다 같이 아, 아는 것이 뭐가 진리인지를 모른 채 그냥 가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말세는요, 지금 점점 어두워지는 것을 어, 보여주고 있어요. 그러면은 왜 이렇게 어두움 속으로 우리가 들어가야 하는가? 어, 그리스도인이라면은요, 여러분들 하나님 앞에 거룩해야겠죠? 거룩하면 지금 이 시대 같은 경우는요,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누구든지 구원을 얻고, 그리고 또 조금만 기도를 해도 정말 하나님께서 많은 역사 그리고 많은 은혜를 베풀어 줄 시기가 곧 옵니다. 그렇게 하는 지금 이렇게 어둠으로 가고 있는 것이요, 이사야 육십 장에 나와 있어요. 이사야 육십 장. 이사야 육십 장을 가게 되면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일어나라, 빛을 바, 발하라. 이는 네 빛이 이르렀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위에 임하였음이라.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며 캄캄함이 만민을 가리려거니와 오직 여호와께서 네 위에 임하실 것이며 그의 영광이 네 위에 나타나리니 나라들은 네 빛으로 왕들은 비치는 네 광명으로 나오리라 되어 있잖아요. 보라, 어둠이 땅을 덮을 것이라고 되어 있어요. 어둠이 이 땅을 덮게 되는 것입니다.
그 이유는 이제 많은 사람들이 가짜 빛하고 진짜 빛하고 혼동을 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가로등 빛을 보면은요, 가로등 빛에 무엇이 많이 갑니까? 불나방들이 많이 가잖아요. 근데 그 빛이 생명의 빛입니까? 아니지 않습니까? 불나방들이 그렇게 가로등 빛에 달려들다가 다 사망에 이르러요. 마찬가지로 인간도 클럽 같은 데 가가지고 응? 조명 그 밝은 데 그 조명이 진짜인 줄 알고 막 즐겁게 놀다가 뭐 물론 저도 한때는 그렇게 놀았었었죠. 근데 이제 그게 이제 잘못됐다는 걸 알고 그리고 예수님을 믿고 나니까, 아니 예수님을 믿기 전에도 그런 것들을 이제 행했을 때 너무나도 마음속에 이제 공허함이 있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런 가짜 빛, 가짜 빛을 사람들이 지금 사랑을 하고 진리를 사랑하지 않는데, 이럴 때일수록 하나님의 사랑을 진짜로 전하게 되면은요, 그 영의 갈급함을 하나님 그 사람들이 느껴요. 사람들이 계속 이 세상 것들을 즐기고 욕심이 채우려고 하지만 그 채워지지 않는 부분을 누가 채울 수 있냐? 하나님께서 채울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세상이 어둠 속으로 가, 들어갈 때 이 재앙 가운데 하나님의 빛이 임하게 되면은요, 진짜를 사람들이 이제는 분간하기 시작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성령을 받은 자들은요, 심판에 대하여, 의에 대하여, 그리고 죄에 대해서 알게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때, 어, 저는 이제 십구 세기, 이십 세기 때 이제 조지 휘필드라든지 프란시스 애즈버리라든지 어, 웨슬리, 그리고 그런 사람들이 일어나가지고 말 타면서 복음을 전하면서, 그리고 길거리에서 복음을 전하면서 그렇게 이제 경고의 나팔을 불었었고 많은 사람들이 주님 앞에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렇게 하, 해보고 싶어가지고 그냥 이제 마트에 가서도 전하고 그랬었는데, H마트에서는 그냥 한 삼십 분 정도 전했었고 한국말로, 그리고 월마트 가서는 이제 미국말로 전하는데 한 오 분 복음을 전하다가 이제 쫓겨났어요. 쫓겨나서 그 나온 사람들 때문에. 근데 이런 폭동들을 보면은 어, 뭐 우리나라도 마찬가지로 이런 시위가, 어, 이 좌파의 좌익 세력들이 이렇게 잡, 잡은 것들, 그런 것들을 보면은 정말 저는 그냥 그 사람들에 대해서 너무 뭐 정죄하거나 그런 게 아니라 긍휼한 마음이 먼저 들어요. 저 사람들이 정말 예수님을 몰라서 저러는구나. 그게 참 마음이 안타깝거든요. 그런데 저는 화가 나는 존재들이 있어요. 첫 번째로 목사들이에요. 목사들 같은 경우는 이럴 때 외쳐야 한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음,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믿음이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그 목, 목사님들이 한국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저는 모든 지금 하나님께서 이 땅을 보면서 하시는 말씀이 무엇이냐면은 이 양 무리들이 목자 없는 양들 같다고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는 거, 그렇게 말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어, 목자들이 없는 양들이라고, 그런 것 때문에 지금 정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자들이 줄어가고 있으면서, 그리고 그 목사들이 자기 배를 채우고 사꾼 목사가 돼가지고 정말 양들을 생각하지 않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런 것을 보면 이제 마음이 아프죠. 마음이 아프고, 그리고 그런 사람들은 저는 이제 용납을 못해요. 왜냐면은 목사들 중에서 좌파가 된다는 뜻은 하나님을 대적한다는 뜻입니다. 그 좌익 세력들이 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미국에서도 마찬가지로 동성애 합법화했죠. 미국에서. 그리고 그 사람들이 외치는 것 자체가 이제 사회주의인데, 어, 물론 복지 좋습니다. 복지 좋은데, 음, 그냥 일 안 하고 놀고 먹고 그러는 것들을 너무나도 쉽게 사람들이 생각을 하고, 그리고 나라를 말아먹는 거죠, 결국에는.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부정선거도 일어났었고, 그런 것들이 이제 월터 미베인 교수로 인해서 밝혀졌는데도 그런 것들이 충분히 의심할 만하도 한데, 그런 것들에 있어서 싸우지 않는 사람들이 과연 목사인가? 저는 일단 의문이 들고, 그리고 지금 이렇게, 어, 전 세계적으로 많은 재앙들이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도 이렇게 재앙이 일어나는 가운데, 어, 저는 무엇보다도 회개 운동이 이 세상에 일어나면은 참 좋겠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리고 제 마음 자체는요, 그 한 사람이라도 정말 주님 앞에 돌아오고 주님 앞에 바로 선다면은 그것으로 만족을 합니다. 지금 이 때가 점점점 악해지고 있다고 해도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이 소망을 놓지 말아야 할 것은요, 하나님께서는 아직도 엘리야 때에 칠천 명의 의인을 남겨두셨듯이 이 땅에서도 의인을 남겨두고 계십니다. 보면은 이사야서, 어, 이사야서 육 장을 보게 되면은 이런 말씀이 있어요. 그 여기서 보게 되면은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고 하시니 그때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여호와께서 이르시되 가서 이 백성에게 이르기를 너희가 듣기는 들어도 깨닫지 못할 것이요 보기는 보아도 알지 못하리라 하여 이 백성의 마음을 둔하게 하며 그들의 귀가 막히고 그들의 눈이 감기게 하라. 염려하건대 그들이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마음으로 깨닫고 다시 돌아와 고침을 받을까 하노라 하시기로 내가 이르되 주여 어느 때까지니까 하였더니 주께서 대답하시되 성읍들은 황폐하여 주민이 없으며 가옥들에는 사람이 없고 이 토지는 황폐하게 되며 여호와께서 사람들을 멀리 옮겨서 이 땅 가운데 황폐한 곳이 많을 때까지라. 그 중에 십분의 일은 아직 남아있을지라도 이것도 황폐하게 될 것이나 밤나무와 상수리 나무가 베임을 당하여도 그 그루터기는 남아있는 것 같이 거룩한 씨가 이 땅의 그루터기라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 하나님께서는 정말 하나님의 숨겨진 군사들을 이 땅 가운데 두시고 계십니다. 그들은 준비된 군사들이고 그들은 거룩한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 거룩한 그루터기가 남아있는 것처럼 이렇게 점점 점점 악으로 갈 때 성령의 역사도 정말 소수의 사람들을 통해서 엄청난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지금부터 준비해서 하나님 앞에 쓰임받는 사람이 되게 어, 여러분들 기도하시고 어, 노력하, 그리고 하나님 앞에 말씀, 기도 생활 늘 하는 자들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리고 정말 이 폭동이 빨리 끝나기를 바랍니다. 왜냐면은 이 미국이 이렇게 폭동으로 일, 일어나가지고 어, 정부를 무정부 상태로 만들고 그리고 또 이렇게 좌익 세력으로 미국이 넘어가는 순간에 정말 많은 재앙들이 닥치게 됩니다. 첫 번째로 이 베리칩 있잖아요. 이천이십 년 유월 달에 아마 종교 통합을 하면서 그 교황, 지금의 교황이 거짓 선지자입니다. 계시록 십삼 장에 나오는 거짓 선지자이거든요. 그러니까 때가 얼마 남지 않았었어요. 얼마 남지 않아요. 지금 우리가 살고 있는 때가 계시록 시대이고, 그리고 이 재앙이 음, 정말 우리 눈으로 목격하게 될 것이고, 우리 시대에 휴거가 있습니다. 그, 그러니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늘 붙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하면서, 그리고 그 환난 날을 피하는 자들도 있을 것이고, 저는 뭐 남아서 복음 전하는 게 제 사명이니까 그 복음을 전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들도 어, 이런 때를 잘 분별해가지고 깨어있는 생활을 해야 해요. 네. 맞아. 이 할 말이 무엇이었었냐면은 이 미국이 그 좌익 세력들이 세력을 잡게 되면 어떤 일이 일어나게 되겠는가. 첫 번째는 이제 베리칩이 순식간에 통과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제 빌 게이츠하고 그리고 시진핑하고 그리고 문재인 대통령, 이 빌 게이츠 같은 경우는 프리메이슨 일루미나티 소속이 맞고요. 그리고 그 사람이 추구하는 바는 백신을 통하여서 인구를 감축하겠다고 테드 스피치에서도 자신의 입으로 말했습니다. 그런 것처럼 인구 감축을 지금 계획하는 것이 프리메이슨하고 일루미나티예요. 곳곳에 이제 혼돈을 일으켜가지고, 그리고 사람들의 수명을 점점 줄이고, 그리고 몬산토 기업 이런 것들은 이제 하나님께서 주셨던 그런 과일들이나 아니면은 음식들을 그렇게 이제 조작해가지고 우리 몸에 해를 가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을 어, 점점 죽이고 있죠. 그런데 이제 그런 것들이 그냥 안 보이는 쪽에서 일어났었다면은, 만약에 좌익이 미국의 세력을 잡는다, 그 순간부터 너무나도 많은 것들이 변하게 될 거예요. 먼저 오바마 대통령으로 인해서 동성화가 합법화됐습니다. 근데 이제 좌, 요번에 이제 법안이 발의가 된 게 베리칩을 통과, 통과시켜 달라고 그 백신에 이제 베리칩을 넣게 해달라고 그런 법안이 이제 발의가 되었었고, 그런 법안이 이제 하원 의원, 민주당 하원 의원에 의해서 발의가 되었었어요. 그런데 이런 것들을 많은 사람들이 이 그냥 이제 복지에 눈이 멀어가지고 그런 좌익 세력에 그런 표를 주게 돼가지고 그런다면은요, 미국의 이제 혼란이 더욱더 가중하게 되어 있어요. 여러분들, 좌파가 나라를 잡아서 잘 된 나라가 있습니까? 하나도 없어요. 유럽도 보면은요, 어, 뭐 사회주의가 좋다 이러는 사람들은 대표적으로 유럽을 들지 않습니까? 근데 유럽이 그렇게 사회주의가 되면서요, 이 인본주의가 들어오게 되면은요, 하나님의 것이 사라지게 되어 있어요. 하, 사탄은 광명한 천사로 위장한다는 것처럼, 그래서 사람을 위하고 하나님을 위하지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사랑이라는 것도요, 가짜 사랑으로 둔갑을 시켜요. 그래서 동성애를 합법화시키고, 동성애가 이제 정말 악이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게 불건전하고, 그리고 그것이 이제 죄라는 것이 사람들 마음속에는 있어요. 그리고 그런 것들이 이제 부끄럽다는 것을 스스로 알기 때문에 숨기는 거고, 그 본성에 그렇게 말을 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동성애가 합법화된 이후에는 수강까지 합법화가 됐어요. 천구백칠십 년도만 해도 유럽은 정말 하나님의 그런 이제 국가들이 많이 있었었거든요. 그런데 그런 것에서 지금은 너무나도 변질이 돼가지고 기독교인이 거의 없고, 그리고 무슬림이 장악을 했습니다. 그리고 인본주의로 인해 가지고 너무나 급속도로 타락을 했어요. 미국의 한 열 배, 스무 배 정도로 타락을 했다고 봅니다, 저는. 미국 같은 경우는 하나님께서 부어주신 부가 너무나도 많았는데 그것들이 이제 교만이, 교만하게 행했던 것들을 하나님 앞에서 회개해야 하고, 그리고 지금 이렇게 곳곳에서 일어나는 것들은 그 사탄이 이층천에서 이제 쫓겨나게 되는 거거든요. 원래 이 세상의 임금은 어, 사탄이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하나님께서 오신 이유는, 예수님께서 오신 이유는 사탄의 일을 멸하려 오지 않았었습니까? 근데 이제 사탄의 때가 얼마 남지 않은 거예요. 이 계시록 시대가 지금 있고 이 교황으로 말미암아서 적그리스도가 세워지게 된다면은요, 그러면은 이 세상의 끝이 올 날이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그러므로 사탄도 때가 급박함을 알고 이 땅으로 쫓겨나게 된 거예요. 원래 이게 삼 층천, 이 층천, 일 층천이 있으면은요, 예수님이 이 땅에 내려오시면서 그 하늘 공간들을 청소하는 중이시거든요. 그러면은 그 삼 층천에서 이 층천으로 이제 천사들이 내려오기 시작하면서 영적 전쟁이 있잖아요. 그런 것들로 인해서 그 마귀들이 이제 일 층, 지금 우리가 머무는 이 지구에 많이 와 있습니다. 그러니까 엄청 많이 그 이천 년 전과는 비교될 수 없을 정도로, 그리고 이 세상에 죄악이 만연한 시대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그렇게 이제 한 사람이라도 더 지옥에 이끌고 가려고 지금 엄청나게 노력을 하고 있거든요. 미국이 무너지게 되면은요, 전 세계가 혼란이 오게 되고, 그리고 이 적그리스도의 세력이 점점 점점 힘을 얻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미국을 위해서 기도를 해야 해요. 이 미국이 바로 서야지 어, 온 세계가 이제 평화롭게 그리고 지속될 수 있고, 그 또한 그리스도인들도 그 평화 기간을 그리고 그 준비 기간을 늘릴 수가 있습니다. 근데 만약에 미국이 무너지게 된다면은요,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앞에 바로 설 수 있는 지금 이제 준비 기간이란 말이에요. 이 준비 기간이 더욱더 단축되게 되고, 그렇게 되면은 많은 사람들이 그 거룩한 옷을 입지 못하고, 그리고 실족할 사람들이 얼마나 많, 많이 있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그런 것들을 바라보면서 어, 때를 잘 분별을 해야 해요. 지금 보면은 전광훈 목사님도 옳은 말을 했다가 깜빵에 가시고, 그리고 또 지금은 이제 그 교회를 철거하지 않습니까? 물론 이제 사람이기 때문에 누구나 다 약한 부분도 있습니다. 저도 제가 말하는 것들 중에서 분명히 실수가 있을 거라고 생각이 들어요. 그렇지만 음, 정, 하고 싶은 말은 어, 전광훈 목사님도 하나님의 종이시고, 그리고 또 그분처럼 나서는 자들이 돼야 한다고 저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스도인들은 회개를 외쳐야 해요. 그리고 지금은 회개할 때입니다. 그리, 그렇게 될 때, 어, 그리고 나라를 위해서 기도를 하고, 그리고 미국을 위해서 기도 좀 해주세요. 아버지, 이 세대가 점점 점점 악에 이끌려 가고 있는 세대에 살고 있습니다. 주님, 이 백성들에게 주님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고 한 사람이라도 주님의 뜻대로 되돌아오는 사람들이 있길 원합니다. 그리고 많은 사람을 옳은 대로 이끈 자는 궁 해와 같이 어, 빛난다고 했던 것처럼 주님, 그 많은 사람들이 정말 깨어나가지고 그 사람들이 그리스도를 알고 영접하고 하나님 앞에서 늘 영광을 돌리는 사람들이 늘어났으면 좋겠습니다. 아버지, 여호와의 영광이 물이 바다를 덮음같이 이 땅을 덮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이럴 때 사방이 우겨쌈을 당해도 하늘은 뚫려 있으니 우리가 바랄 것은 그리스도의 능력과 그리고 그리스도입니다. 주님, 늘 주님을 붙잡고 주님의 손을 붙잡고 동행하며 그 천국 갈 때까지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주께서 미쁘시니 우리를 부르신 자가 미쁘시니 그가 또한 이루리라 했던 것처럼 우리가 천국에 이를 때까지 우리에게 주어진 사명들 다 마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고, 또한 이 미국의 폭동이 하루빨리 끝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미국도 미국의 사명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이 미국 땅이 얼마나 축복받은 땅입니까?
청교도로 인해서 이 땅이 세워지기 시작을 했었고, 그리고 또 미국의 부를 사탄이 잡고 있으나 비록 그렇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종들을 통해서 이 땅에 부흥을 주셨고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고 또한 조상들로부터 받은 축복들이 너무나도 많은 이 땅입니다. 주님, 이런 것들이 사람들로 하여금 자기 배를 채우는 것이 아니라 정말 이런 부들을 사람들한테 나눠줄 수 있는 사람들 될 수 있게 도와주시옵고, 그리고 감사를 모르고 살아갔던 자들로 하여금 감사를 깨닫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이 땅에 굶주리는 자들과 그리고 목마른 자들도 너무나도 많습니다. 그들에게도 주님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고, 예수님을 믿지 않는 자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어 이 세계에 그리고 만민에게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준다는 그 요엘서의 말씀이 곧 이루어질 때가 다가오고 있습니다. 아버지, 이때 동안에 정말 주님 앞에 늘 깨어서 회개하고 옷을 빨아서 주님 앞에 준비되는 신부가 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 받들어 기도드렸습니다. 아멘.